자, 십 회 육 번 한번, 아, 오 번 한번 볼게. 오 번. <clears throat> 어, 요거네. 오케이. 자, y는, 이차 함수 y는 x제곱 쭉 나와있죠. 여기서 그래프가 x축과 접할 때 실수 a의 값의 곱을 구하래. 접한다라는 말이 뭔 말이야?
한 점에서
어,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얘기지. 접한다라는 건 한 점에서 만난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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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점에서 만남. 이랑 같은 거니까. 저거 이차 함수 그래프의 그 개형은 어떻게 생겼어? 그래프 개형. 무슨 볼? 무슨 <laughs> 이차 함수, 이차 함수. 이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생겼어? 무슨 볼이야, 저게?
위볼
탱탱볼이야? 위볼이야?
아래볼 아래볼
아, 아, 아래볼이야? 아래로 볼록이지, 그지? 아볼이지? 왜냐면 최고차항 계수가 뭐니까? 요게 양수라서, 그지?
양
양수라서 아볼이라고 하잖아. 그냥 아래로 볼록인 요런 그래프가 나오고, x축이랑 접하니까 뭐 이런 그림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지. 이렇게. 맞아? 한 점에서 만나는 그림. 이 그림이야. 그럼 이 그림에 대한 그 조건은 뭐야? 판별식이 어때야 돼? 어, 판별식이 영이어야지. 그지? 영이면 되지. 그러면은 저기서 이제 판별식을 써주면 되는데, 원래 판별식을 쓸 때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y에다가 뭘 대입을 했을 때야? y에다가 얼마?
영
영 대입했을 때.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고 나서 그리고 판별식을 쓰는 게 맞지, 정확하게는. 이 상태에서 판별식을 써볼게. 얼마야? b제곱이니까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a가 일이고 c가 오 마이너스 a지. 오 마이너스 a. 이게 영 되는 a 값 찾으란 얘기잖아. 맞지? 그럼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에? 뭐라고?
이 사이
사 에이지. 오씨, 너네 시험 다시 볼래?
아니요 사
플러스 사. 그 다음 전개하면 뭐야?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사 에이가 영이지. 그럼 여기서 사 에이가 없어지고 요 계산 때리면 얼마야? 음, 마이너스 십육. 그리고 이항하면 얼마? 십육 나오지. 그럼 제곱해서 십육 나오는 a 값은 뭐 있어?
음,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있지, 원래. 그지? 근데 문제에서 어, 모든 실수 a 값의 곱을 구하라 했으니까 플러스 사랑 마이너스 사를 곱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십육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게 답이지. 됐어? 음. 요 저, 접한다라는 말은 앞으로 많이 쓸 거니까 기억해놔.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야. 이해하지?
그 다음에 육 번 한번 볼게. <clears throat> 자, 육 번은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는데 이때 k의 최대값 구하래. 그러면은 첫 번째 그래프 이차 함수 y는 뭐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얘가 x축과 만난대. 그럼 x축과 만나는 그림을 그려보면 일단 얘 무슨 그래프 개형 어떻게 생겼어? 아볼이지, 아볼. 아볼이고 만난다라는 거는 어떤 그림이야? 음, 접하는 거만 있나? 어, 그치. 두 점에서 만나는 것도 있지. 이렇게. 이렇게 두 개의 그림이 나오잖아. 맞아? 그러면 접하는 조건은 뭐야? 판별식이? 영인 거고, 두 점에서 만나는 조건은 뭐야? 판별식이 영보다 큰 거잖아. 그지? 그럼 첫 번째 경우는 이 둘을 합쳐서 써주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럼 판별식 써볼까? 일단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방정식으로 일단 만들고 나서 해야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케이는 영. 근데 매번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 사실. x축과 교점하는 거는 어차피 지금 요 식이랑 요 식은 어때? 둘이 완전히 똑같잖아. 그지? y에다 영만 대입한 것 뿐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막 매번 쓸 필요는 없다. 알았지? 근데 너네가 이제 요 부분을 까먹을까봐, 간과할까봐 내가 계속 쓰는 거긴 한데 굳이 너네가 풀 땐 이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어. 알았지? 그럼 판별식 써보면 어떻게 돼? 응, 사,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케이가 되지. 일은 어차피 곱하나 마나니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쓰면 되잖아. 그럼 여기서 사, 사 약분 가능하지? 그럼 일 마이너스 이케이가 영 이상이니까 일 반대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케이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k의 범위 어떻게 나와? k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를 쓰면 되지. 부등호 바뀌지, 그지? 음수로 나눴으니까. 요게 첫 번째, 요게 첫 번째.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함수가 이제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괄호 열고 k 플러스 이네. x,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이래. 자, 이거는 x축과 만나지 않는데 이것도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돼? 아볼이지. 안 만나는 그림이니까 말 그대로 교점이 없는 그림이지. 맞아? 이거는 어떤 조건을 가져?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를 갖겠지, 그지? 요걸로 해주면 되지. 자, 그럼 마찬가지 이번에 그냥 바로 써볼게. 판별식 바로 써볼까? 어떻게 되지? 비제곱이니까.
사 곱하기 괄호 열고 k 플러스 이의 제곱이지.
K
맞아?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사 곱하기 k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얘가 영보다 작다. 이거를 풀어주면 되잖아. 자, 이거 전개 한번 해볼게. 아, 일단 전개하기 전에 사, 사 먼저 까자. 어, 까고 약분할게. 약분하고 전개할게. 이 약분하는 거지. 그지? 어, 그 전개하면 뭐야?
K J
아하.
K
어허. 사 마이너스 k 제곱이지. 그럼 여기서 k 제곱이 없어지지. <clears throat> 그지? 그럼 이제 사 케이, 그러니까 사, 어, 써볼게. 사 케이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다니까 사로 약분 가능하지. 그지? 그럼 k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야. 그럼 k는 뭐야? 넘기면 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식이 나오겠지. 요게 두 번째 식. 그리고 우리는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를 동시에 만족을 시켜줘야 되지. 얘도 만족을 해야 되고 얘도 만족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공통 범위를 찾아야 되니까 수직선의 그래프를 그려서 어, 너네가 이제 부등식 그리는 거 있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거랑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를 다 그려서 이제 공통 범위 찾아야지. 어디야? 공통 범위는? 응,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그치? 이쪽이지, 이쪽. 맞아? 그럼 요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게 이제 그 답인데, 요거에서 정수 K의 최대값, 여기 안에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정수 뭐야? 마이너스 이가 되지, 이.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답이겠지, 사 번. 이해하냐? 응. 자, 그 다음에 칠 번 한번 볼게. 칠 번. <clears throat> 아, 요 칠 번은, 자, 요거는 그, 이것만 쓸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에프티, 그 다음 플러스 에프티는 영이라는 식인데, 요거 방정식이지. 맞지? 그리고 y는 에프티라는 함수가 여기 나와 있지. 맞아? 어. 그러니까 방정식의 함수가 좀 껴있는 그런 식의 형태인데, 잘 봐. 요거는 너네가 그, 아, 이거 안 할 거거든? 안 할 건데, 그러니까 디귿을 너네가 풀 수가 없어갖고, 안 할 건데, 기역, 니은은 이제, 어, 이거는 할 수 있으니까, 기역, 니은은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기역, 니은만 좀 볼게. 디귿은 너네가 풀 수가 없다. 자, 일단 기역부터 좀 볼게. <clears throat> 자, 에프티의 값이 최대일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에프티의 값이 최대, 그러니까 지금 에프티라는 y, 그 함수가 나와 있잖아, 여기. 에프티의 최대는 뭐야? 얼마야? 여기서 에프티의 최대는? 어? 이, 그지? 이가 되는 거지, 이. 너네 기본적으로 최대값, 최소값 얘기하는 거는 무슨 값이야? X값이야, Y값이야?
<laughs> 찍었는데 틀렸네. <laughs> 와, Y 값이야, Y 값. Y 값이야. 너네 Y는 에프티잖아. <laughs> 아이씨, 오십 퍼센트인데, 확률이. Y, Y는 에프티잖아. 그럼 에프티의 최대값이니까 Y, Y 값이잖아, 이게. 에프티가 Y잖아. 이 둘, 둘, 둘이 같다며. Y는 에프티라는 게 이 둘이 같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얘의 최대값이라는 건 Y의 최대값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Y, Y의 최대값이라는 건 결국 니네 Y축이 지금 세로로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럼 Y는 위로 갈수록 큰 거고 밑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제일 큰 값이 최대값이고 제일 위에 있는 거, 제일 위에 있는 Y 값이 최대고 제일 밑에 있는 Y가 최소가 되는 거지. 그러면 제일 위에 있는 Y 값은 여기가 끝이지, 여기가. 그러니까 제일 위에 있는 Y 값, 결국 에프티의 최대값은 이라고 생각하면 돼. 됐냐? 됐지? 그럼 결국 에프티가 이일 때, 에프티가 이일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이 이 차 방정식이. 그럼 이를 대입을 해보면 되지. 대입하면 뭐야? 식이 어떻게 돼? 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맞지? 플러스 이가 되지. 이렇게. 그럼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지 안 갖는지는 어떻게 판단하면 돼? 판별식 쓰면 되지. 판별식. 판별식 어떻게 돼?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씨 팔.
팔,
영보다 크다. 그럼 어때?
팔,
맞는 말이지. 서로 다른 두 실근 갖잖아. 그러니까 기역은 참인 거야. 이해하니 뭔 말인지? 응. 그 다음 니은. 중근을 갖게 하는 서로 다른 실수 t는 일곱 개래. 자, 니은 잡아. 니은이 좀 중요한데. 일단 여기서 중근 갖는데, 그러니까 지금 기역이랑 이제 반, 그러니까, 그러니까 별개야, 별개. 어, 알지? 그러니까 에프티가 꼭 이라는 말이 아니야. 이건 기역의 상황에서만 에프티가 이라는 거고. 맞지? 니은은 이제 다른 상황인 거니까. 여기서 중근을 갖게 하는데, 이 이 차 방정식이 중근 갖는데, 그러면 판별식이 뭐 돼야 돼?
영,
영 돼야 되잖아, 그지? 그럼 판별식 써보면은 비제곱이니까 사 에프티의 제곱이지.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사 에프티잖아. 요게 영 돼야 되잖아. 맞니? 그러면 사, 사 약분 가능하지? 이렇게. 맞아? 그리고 에프티를, 내가 이거를 에프티를 지금 잠깐 좀 이렇게 잘 안 보이니까 얘를 지금 A라고 잠깐 치환을 좀 해볼게. 치환을. 그러면 얘는 이제 식이 A제곱 마이너스 A는 영이라는 식이 나올 거 아니야. 이해하니? 그럼 여기서 A로 묶어주면 얘는 A 곱하기 A 마이너스 일이 빵이니까 만족하는 A 값이 뭐 나와?
일,
또는
마이너스, 아,
<laughs> 또는 빵!
영.
그치, 빵 나오지. 얘가 영 되면 영 되죠. 맞아? 그럼 A를 다시 에프티로 돌려주잖아? 그럼 에프티가 일이 되거나 또는 영이 되는 그 T값이 일곱 개란 얘기야. 니은에서.
오케이? 지금 중근을 갖게 한다고 해서 우리가 판별식이 영이라는 걸 써서 식이 이렇게 나왔잖아. 맞아? 그러니까 이 식을 만족하면 중근 갖는다는 얘기니까 요거 만족하는 t값이 일곱 개란 얘기야. 이해하냐? 됐지? 그럼 잘 확인해볼게 그러면. 일단 에프티가 일이라는 거는 뭔 말이야? 에프티가 일이라는 거는. 지금 에프티라는 거는 얘 지금 에프티가 이 함수잖아. 맞아? 그러니까 이 말은 니네 이게, 이게 지금 우리 그 앞에서, 그러니까 우리, 아, 앞에서 아니라 뒤에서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 이 차 함수랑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일 차 함수 요 둘이 연립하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mx 플러스 n이라는 요런 식이 나오잖아. 맞아? 여기서 만족하는 x값 찾으면 마, 찾았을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랑 삼 나왔다고 쳐봐. 그러면 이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뭐란 얘기야? 이하고 삼이란 얘기잖아. 이해하냐? 그러니까 이렇게 연립한다는 건 두 함수의 뭘 찾겠다는 얘기야? 둘이 연립한다는 건 두 함수의 교점 찾겠다는 얘기야. 교점의 x좌표 찾겠다는 얘기야. 이해하냐? 그럼 지금 x좌표가 두 개 나왔지? 그러면 교점이 몇 개야, 개수는? 교점의 개수는? 두 개란 얘기잖아. 이해하냐고 말이지? 어. 그런 거랑 똑같아. 그럼 잘 봐. 에프티는 일이라는 식이 있잖아. 에프티는 일. 그럼 이거는 거꾸로 y는 에프티라는 함수랑 y는 일이라는 요 함수 있지. 요 두 개를 연립한 게 이거지. 맞아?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교점, 그러니까 지금 개수가 일곱 개라고 했으니까 교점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찾으면 되는 거야. 요, 요 두 놈의, 두 함수의 교점이 몇 개인지를 찾으면 되는 거지. 이해하냐? 요거랑 같이 연결 지어서 생각할 수 있겠지? 요 둘이 연립해서 교점이 만약에 두 개 나왔다. 아, 그러니까 x값이 두 개 나왔다. 그럼 교점이 두 개란 얘기야. 마찬가지로 요 둘이 연립한 게 이거잖아. 그럼 여기서 교점이 만약에 두 개 나왔다. 아, 아이, 미쳤나. 요거 만족하는 t값이 두 개 나왔대. 그럼 교점이 몇 개란 얘기야? 두 개란 얘기야. 이해하냐? 어. 거꾸로 교점이 두 개란 얘기는 요거 만족하는 근이 몇 개란 얘기야? 두 개란 얘기야. 그러니까 근이랑 교점이랑 똑같은 거야. 그럼 여기 마찬가지. 서로 다른 실수 t는 일곱 개래, 그지? 그러니까 일곱 개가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 그럼 y는 에프티라는 함수는 저기 그림이 그려져 있지. 그리고 y는 일은 어떻게 그리냐? y는 일. y는 일 어떻게 그려? 이건 너네 일 차 함수 할 때 배웠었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 일 차 함수 할 때. 작년에. 너네 어릴 때. 지금은 좀 늙었지. <laughs> y는 일 어떻게 그리냐?
그
어. 어디?
평 X랑
어, x랑, x축이랑, 요거, 요거랑, 요거.
평행한.
평행하게, 그치? 평행하게, 맞아. 어. 여기 일 있지? 여기 일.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되지, 이렇게. 우와! 이렇게. 교점 몇 개?
한
쉣.
연계.
쉣.
어이, 너네 눈이 없냐? <laughs> 세 개지? 어이씨, 이거 세 개잖아. 어? 교점 세 개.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세 개 나와, 세 개. 어차피 우리 개수만 찾으면 되니까. 일곱 개라 했으니까. 확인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영 되는 거, 뭐, 이거는 뭐야, 이거? 영. 영은. 영은 결국 이거지. 에프티가 영이라는 거니까, y는 에프티라는 함수랑 y는 영이라는 요 두 함수의 교점의 개수를 찾으면 되잖아. 맞아? y는 영은 뭔데? 오, 그치, x축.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t축이 되겠지, t축. 지금은. 그치? 어, 요렇게. 교점 몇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결국 총 몇 개란 얘기야? 일곱 개란 얘기지. 그러니까 니은은 뭐야? 참이지, 참. 이해하냐 말이지? 요런 거 되게 중요하다. 함수의 교점은 이제 그 실근, 방정식에서 실근은, 실근이랑 같은 거. 그러니까 같다라는 이 내용이 되게 중요해. 이해하냐? 요거 나중에도 계속 나와, 이거는. 함수랑 방정식이랑 이제 섞어서 계속 나올 거야. 이걸 해석하는 그런 문제로. 이해하지? 음. 디귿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풀 때 풀이 과정에 이 차 부등식이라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직 너네가 배운 게 아니잖아. 그래서 요거는 디귿은 너네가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요거 디귿을 그냥 버리고, 그러니까 이 문제는 버리는데 기역 니은만 잘 이해를 하면 돼. 기역 니은만. 됐어? 알았지? 음. 음. 그 다음에 십 몇 회야? 십일 회? 십육 회? 어, 육 회. 맛있겠다. 육 회. 배고픈데? 하, 아, 육 회가 아니지. 육 번이지. 미친놈 아니야? 응, 육 번. 십일 회 육 번. 어허. 자, x에 대한 이 차 함수의 그래프랑 직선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접한대. 아, 자, 요거 되게 잘 나오는 문제인데 어렵지 않아? 얘는 패턴이 똑같아. 항상 요런 패턴으로 풀면 된다라는 유형이야. 그래서 한 두세 번만 풀어보면 대충 이제 외워질 거야. 아, 이거는 이렇게 풀면 되는구나. 이런 게 바로 이렇게 자동으로 외워질 거야. 너네 k값에 관계없이 항상 뭘 만족한대. 그러면 일단 요 말을 보고 너네가 떠올려야 하는 식이 있어. 무슨 식이야? K에 관한. 어? 무슨 식? 지금 나온 것 같은데? 뭐라고?
판별식,
어, 세 글자는 맞아. <laughs> 세 글자라는 건 맞았어. K에 관한 무슨 식?
판별식,
세 글자만 맞다고. <laughs> 그, 그 글자 수가 세 개라는 것만 맞았다고. 판별식 아니야. 방정식 아니야.
부등식,
부등식 아니야. 부등호 없는데. 와, 씨, 다 나왔, 다 나왔는데, 진짜. 그거 하나 빼고 다 나왔다, 진짜. K에 관한 무슨 식?
글자 수 세 개만 봤다고. <laughs> 세 개. 와, 진짜 그거 빼고 다 나오네, 진짜. 어? 별의별 게 다 나온다. 어떻게 그거 하나만 빼고 다 나오냐? K에 관한, 어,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라고 하면 K에 관한, 예. 그러니까 K가 뭐든 간에 항상 이 식이 성립해야 되니까 이거는 K에 관한 항등식이지, 항등식.
항등식.
그지? K에 관한 항등식, K 값이 뭐든 간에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이런 식의 형태로 만들어서 얘가 뭐 돼야 돼? 영 돼야지. 요 푸는 건 기억나지? 요거가도? 요거도 뭐 돼야 돼? 영 돼야지. 그래야 영 곱하기 K 해야 K 값이 일이든 이든 삼이든 항상 얘가 영이고 영 더하기 영에서 영 하니까 성립하잖아. 이해하냐? 어. 그러니까 저런 말이 나오면 일단 항등식이 바로 이제 떠올라야 돼. 됐어? 그리고 뭐 한대? 항상 뭐 한대? 접한대. 접하는 건 또 뭐야? 조건이.
는 영.
뭐? <laughs> 왜 이렇게 자꾸 생략해서 얘기해?
D는
어, D는 영이지, 그지? 판별식이 영이다 하는 거. 그러니까 그 두 개를 쓰는 거야. 항등식 하나 쓰고 판별식 하나 쓰는 거고. 이해하지? 음. 근데 지금 얘는 이 차 함수랑 일 차 함수에 대한 내용이니까 일단 둘이 연립을 해야지, 그지? 접한다고 했으니까 연립을 해서 정리를 좀 해야 돼. 연립하고 나서 이 우변에 있는 걸 다 좌변으로 넘기면, 아, 이거 제곱이 아니지? 응. 넘기면 x제곱에, 넘기면은 마이너스, 그냥 바로 정리할게. 이 케이 플러스 a의 x 라고 쓸 수 있고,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 그 다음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정리 다 했지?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됐잖아, 그지? 자, 여기서 이제 뭘 써야 돼? 접한다 했으니까. 첫 번째로 판별식을 먼저 쓰는 거야. 판별식. 오케이? 판별식. 판별식 써볼게. 자, 이 케이 플러스 a의 어, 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일인데 c가 이게 통째로 c지? 이게 상수잖아. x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를 다 그냥 어, 싸그리 다 곱해야 돼. 플러스 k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은 빵 이렇게. 아따 씨. 전개해볼게. 전개하면 어때 돼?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케이 플러스 어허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사는 영이지. 됐어? 정리 한번 해보자. 없어지지 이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남는 게 이렇게 남는데, 아, 그 다음 얘랑 얘랑 계산 가능하네. 얘랑 얘랑 계산 가능하잖아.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으로 가능하지. 맞아? 어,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K에 관한 항등식을 이용하는 거야. K에 관한 항등식. K에 관한 항등식은 이제 K가 있는 놈과 없는 놈을 두 개로 분류를 해서 는 영이라고 한 다음에 아까 봤던 것처럼 이 부분이 뭐 돼야 돼? 영 돼야지. 그리고 이 부분이 영 돼야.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식이 나와야, 그래야 항상 성립하는 식이 나오겠지. K 값에 관계없이. 맞아? 그러니까 K가 여기 있는 놈이 누구야? 어, 사 에이 케이 하고 사 케이 있지, 마이너스 사 케이. 그지? 요 둘을 이제 K로 묶는 거지. 사 에이 마이너스 사의 K 이렇게. K가 있는 놈 이렇게 분류하고. 그리고 없는 놈 따로 분류해야지. 어떻게 돼? 일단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아까 계산한 거 있지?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이랑 그 다음에 플러스 사 비랑 마이너스 사 비 나오네. 아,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됐어? 어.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정리 끝났으니까 이 부분 뭐 돼야 된다고? 영. 그럼 A 값 얼마 돼야 돼?
사분의 아,
어, 일 돼야지. 일. 맞지? 응. A가 일이니까 마찬가지 이것도 영 돼야 되니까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사가 빵 돼야 돼. 그럼 사 비는 칠이니까 B 값 얼마? B 값은 사분의 칠이라고 나오겠지. 됐어? 그래서 A는 일이고 B는 사분의 칠로 계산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요런 유형은 항상 판별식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K에 관한 항등식을 사용해서 A, B 값을 찾아주면 되는 거야. 이해하니? 어. 여기서 항등식을 먼저 쓰면 안 된다. 요거 연립한 다음에 항등식을 먼저 쓰면, 항등식을 먼저 써버리면 판별식이 나올 수가 없지. 왜냐면은 여기서 K에 관한 그, 그 이런 항등식으로 풀어주면 이 차 방정식이 깨지기 때문에, 이 차 식이 자체가 깨지기 때문에 판별식을 쓸 수가 없다. 그래서 판별식을 먼저 쓰고 그 다음 항등식을 쓴다고 생각하면 돼. 이해하냐? 어. 그 다음에 칠 번 볼게. 칠 번. 자, 이 차 함수 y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 그래프 위의 점 영 콤마 이에서 이 그래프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이거 그래프, 이건 그래프 대충 그려보고 이제 생각하면 되는데, 일단 이거 지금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돼? 그래프 개형. 아볼이지, 아볼. 개형. 모양 얘기하는 거야, 모양. 아볼이지. 됐냐? 맞지? 영 콤마 이가 요 위에 있대.
이 함수 위에. 됐어? 맞지? 그리고 이 점을 지나면서 이 이 차 함수랑 뭐 한대? 이 차 함수랑 접한대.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지. 와, 이렇게. 하, 요 점에서. 됐어? 그럼 좀 이상하긴 한데 요 점에서만 만나는 거야. 맞지? 어. 이거 찾으라는 얘기지, 이거. 됐냐? 그럼 일 차 함수의 식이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y는 ax 플러스 b라고 두면 되긴 하거든. 이렇게 두면 되는데, 근데 얘가 지금 어디를 지난다고? 뭘 지난다고? 영 콤마 이를 지난다고. 그럼 대입하면 성립하겠지. 그럼 b값 나왔네. 얼마야? 이가 되지. 영하고 이 대입하면 b. 그치? b는 이잖아. 자, 그럼 다시 식을 다시 써볼게. y는 ax 플러스 이라는 식까지는 구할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a만 찾으면 되는데, 이 둘이 지금 뭐 하고 있다고? 접하고 있다고. 어, 그러면은 둘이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이 뭐 나와야 돼? 응, 영 나와야겠지, 그지? 그래서 그거 풀어주면 되지. 요 둘이 연립해서 ax 플러스 이, 그 다음 넘, 넘기면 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거 마찬가지 묶어주면 a 플러스 삼의 x에다가 이 없어지면서 는 영 나오잖아. 맞아? 요 상태에서 판별식이 영이다라고 해주면 되겠지. 판별식 쓰면 b제곱, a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a, c가 없으니까 영이지. 그치? 어, 그럼 요게 영 돼야 돼. 그럼 요 뒤에 있는 게 통째로 영 되면서 얘가 영 돼야 된대. 그럼 a 값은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삼 나오면 되는 거지, 그치? 음. 그럼 우리가 찾고 있는 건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쓰면 끝이겠지. 됐냐? 응. 이히. 그 다음 팔 번. 팔 번. 자, 이거는, 자, 이 차 함수가 저 그래프, 아, 직선, 직선이랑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각각 이하고 사일 때 a, b의 값을 구하래. 자, y는 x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일, 이거의 그래프랑 y는 이엑스 플러스 b. 요 두 점의 교점의 x좌표가 이, 사니까 둘이 뭐 해야 돼? 당연히. 연립을 해야지, 그지? 연립해서 풀어주는 거지. 요렇게 해서 이제 이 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그때 근이 이하고 사가 나왔다는 얘기잖아. 요렇게. 맞아? 이걸 풀어서 근이 이 또는 사가 나왔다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이하고 사를 이용해서 a, b를 찾으면 되는데, 아, 오케이. 자, a는 좀 더 쓸까?
낭비하면 안 되지, 그지? 자, 일단 요거는 우리 앞에서 배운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하면 되잖아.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육. 이거는 공식대로 가면 마이너스?
아니.
아니야?
<laughs> 안 보여.
<laughs> 아, 안 보인다고? 이게 안 보인다고?
그,
어. 너 안경 쓰라니까? 안경 왜 안 써?
집에 있어. A 마이너스.
아니, 너 눈, 눈 빼서 여기다 붙이는 거야. 어, 뭐라고? 마이너스. 뭐야?
A.
A 마이너스 이지. A분의 B니까. 맞지? 응. 그럼 계산하면 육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A 넘기면 A는 육 넘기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지. 됐지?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팔이지. A분의 C니까 일 빼기 B. B 넘기고 팔 넘기면 B는 얼마? 마이너스 칠. 그치? 아, 좋아. 여기 답이지, 그냥. 됐지? 물론 이걸 가지고 거꾸로 만들 수도, 만들어도 되긴 해. 이거를 가지고 근이 이랑 사 나오려면 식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응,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그치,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쓰면 되잖아. 최고차항 계수 어차피 일이니까 뭐 따로 곱해줄 거 없잖아, 그치? 이거 전개해서 얘랑 비교해도 상관은 없어. 응. 근데 이게 좀 더 나을 겨, 아마. 이게 더 쉬울 거야. 아무튼 이렇게 오답하면 돼. 하, 오케이.